오늘 목요일장 이슈를 살펴보는 미증시 인사이트 타이탄 파트너스 윤여민 이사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지표단에서는 새벽 3시에 30년물 국채 입찰도 있고요. 상호관세를 또 트럼프 대통령이 뉴스 컨퍼런스를 통해서 세부적인 내용을 공개하겠다라고 했습니다. 모두 한국 시간 기준이 될 텐데요. 최근 들어서 나스닥이랑 S&P 500이 좀 부진한 장세가 이어졌었던 것 같습니다만 오늘 같은 경우에는 또 개장 전에 인플레이션 데이터도 나왔고 또 상호관세에 대한 예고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이 이러한 불안감을 좀 빠르게 떨쳐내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오늘 이렇게 상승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보고 계시나요?
네, 일단은 오늘 같은 경우는 지금 장전에 PPI가 좀 발표가 됐죠.
네.
그런 상황에서 사실 어제 CPI가 발표된 이후에 어떤 주가의 흐름을 보게 된다고 하면 오늘의 흐름을 좀 예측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뭐 CPI 발표 후에 살짝 좀 지수 자체가 좀 흔들렸던 부분들, 하지만 좀 장 막판에는 좀 그런 하락세를 많이 좀 끌어올렸다는 점에서 봤을 때 지금 PPI 같은 경우 또 인플레이션 관련된 부분에 대한 어떤 시장의 어떤 관심보다는 오히려 말씀하셨던 것처럼 좀 트럼프 대통령의 입에 좀 더 제가 볼 때는 좀 관심이 가지 않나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인플레이션에 대한 부분들, 상반기에는 좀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이 어떻게 보면 좀 더 멀어진 상황에서 결국 이제 관세에 대한 부분이 좀 더 인플레이션을 자극할 수 있지 않을까, 어떤 이런 부분을 좀 더 체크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을 하면서 시장 자체는 오히려 이런 인플레이션의 지표보다는 오히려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입에 좀 더 집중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또 이제 파월 연준 의장 같은 경우도 뭐 PCE가 좀 더 중요하지 않나라는 얘기를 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어떻게 보면 뭐 CPI, PPI가 중요하지 않다 뭐 이런 얘기는 아닙니다만 오히려 지금 뭐 PCE를 좀 더 기다리면서 확실히 1월 달에 어떤 물가에 대한 부분의 어떤 정리를 좀 약간 뒤로 미루는 좀 그런 부분이 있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네, 잘 들어봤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이사님과 함께 나눠볼 이슈로 또 바로 넘어가 볼 텐데요. 사실 이 소식 같은 경우에는 지난 11일에 나왔는데 오늘 주목이 되는 이유가 알리바바가 중국 아이폰에 AI 기술을 제공한다는 것을 알리바바 CEO가 오늘 또 공식적으로 확인을 해줬기 때문입니다. 소식이 나오고 나서요. 오늘 애플 같은 경우에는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다가 현재 0.13% 정도 소폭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제 이게 공식적으로 확인이 됐지 않았습니까? 그렇다면 이제 애플 앞으로 중국에서 좀 좋은 퍼포먼스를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인가요? 어떻게 되는 걸까요?
사실은 이제 애플이 아이폰 16부터는 어떻게 보면 이제 AI 좀 인텔리전스라는 어떤 그런 좀 기능을 넣으면서 전 세계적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만 중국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보안 관련된 이슈가 좀 있겠죠. 특히 이제 뭐 미국과 어떤 중국의 어떤 그런 뭐 어떤 무역에 대한 부분뿐만 아니라 뭐 기술과 관련된 부분까지도 좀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치다 보니까 AI intelligence에 대한 탑재가 좀 불가능한 상황. 결국 그러다 보니까 중국에서 봤을 때 어떻게 보면 아이폰 같은 경우는 어떤 그런 AI 기능이 좀 없는 약간의 좀 빈 깡통의 어떤 휴대폰을 좀 팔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됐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런 상황에서 우스갯소리로 딥시크의 어떤 어떻게 보면 소프트웨어가 좀 들어가는 것이 아니냐는 좀 얘기가 나왔습니다만, 결론적으로 이제 애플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알리바바와 좀 협력을 하겠다라는 좀 보도가 좀 나왔습니다. 사실 이제 어쨌든 검토를 하고 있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고, 사실 알리바바 같은 경우를 어떻게 보면 이제 선택하는 이유에 대해서 나왔는데, 확실히 알리바바가 좀 데이터, 빅데이터가 좀 상당히 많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런 측면에서 어떻게 보면 모델을 훈련하고 더 맞춤화된 서비스를 제공하는데 좀 더 최적화되어 있지 않나라는 어떤 그러한 제가 볼 때는 좀 얘기가 좀 나오면서 이 알리바바에 대한 어떤 파트너십을 좀 맺은 것이 아닌가라는 좀 얘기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어떻게 보면 중국 휴대폰이죠. 뭐 비보라든지 화웨이에 비해서 어떻게 보면 매출량이 좀 많이 떨어졌던 애플 같은 경우는 이번에 어떤 이런 파트너십을 통해서 결국 이제 AI 어떤 소프트웨어 좀 기능을 탑재할 수 있는 어떤 그러한 부분이 분명히 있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수요에 대한 부분들이 분명히 회복될 수 있다는 분명히 기대감은 좀 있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이 뉴스가 나오면서 오히려 이제 알리바바 그룹 같은 경우는 지금 52주 신고가를 좀 기록을 하면서 뭐 물론 차익 실현 매물이 나왔습니다만 좀 중국 관련된 쪽에서의 어떤 종목들 중에서 상당히 좀 좋은 퍼포먼스를 좀 보여주고 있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애플 같은 경우도 사실은 어떻게 보면 조금의 변동성이 있습니다만 다시 한번 주가를 올리는 좀 모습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애플과 알리바바의 좀 동행, 그에 따른 뭐 중국 어떤 지금 관련된 종목들의 움직임이 상당히 좀 강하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도 좀 같이 한번 체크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갤럭시 휴대 스마트폰에 바이두의 AI를 탑재한 상황이고요.
네.
중국에서. 애플 같은 경우에는 알리바바의 이 Q1 모델인가요? Q1 모델을 탑재하는 것으로.
예, Q1 2.5 지금 맥스가 좀 출시가 됐는데 이 부분에 관련돼서 알리바바가 좀 상당히 강하게 좀 얘기했습니다. 지금 이제 딥시크 AI 모델 V3보다도 낫다. 그리고 또 오픈 AI의 지금 GPT 지금 4.5보다도 좀 낫다. 뭐 메타의 라마 3.1보다도 뭐 모든 영역을 능가한다라고 좀 자신 있게 좀 얘기를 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에서 지금 애플 아이폰에 지금 탑재되는 기능이 얼만큼 구현이 될지에 대한 부분 상당히 좀 제가 볼 때 궁금한 부분도 분명히 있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 있고요. 다만 좀 이 AI 관련된 부분들이 사실 어떻게 보면 좀 중국 내에서만 좀 제가 볼 때는 나올 것으로 보이고 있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을 좀 확인할 수 있을까라는 좀 저는 개인적인 의구심이 좀 있지 않나. 왜냐하면 지금 글로벌적으로는 AI 인텔리전스가 좀 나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제가 볼 때는 이러한 기능에 대한 부분은 분명히 체크해 볼 필요는 있지 않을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은 뭐 4월이죠. 아시아 지역 쪽에서는 4월쯤에 이 애플 인텔리전스 기능이 또 공식적으로 출시가 될 것으로 지금 전망이 되고 있어서 일단 중국에서 나온 이 소식 또 앞으로 매출에 또 어떻게 영향을 주는지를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이사님, 트럼프가 또 이제 새벽 3시에 상호 관세를 발표하겠다라고 얘기한 만큼 관세에 대한 이야기도 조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트럼프 2기에 지금 이사님께서 중국이 최대 수혜를 받을 것 같다라고 보고 계신다고요?
네, 일단은 1기 때는 어떻게 보면 그냥 대놓고 중국과 좀 관세 전쟁이 좀 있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근데 이제 2기에 들어서면서 사실 어떻게 보면 중국이 가장 첫 번째라기보다는 일단은 뭐 멕시코, 캐나다 또는 신흥국 쪽으로의 어떤 좀 순서가 좀 바뀐 모습. 사실 중국 같은 경우는 어차피 관세를 좀 부과하고 있는 상황에서 오히려 추가 관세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협상이 좀 약간 뒤로 좀 지연되고 있는 상황인 것 같고, 멕시코와 캐나다 같은 경우는 사실은 1기 때 중국을 너무 많이 좀 때렸기 때문에 오히려 좀 중국 같은 경우가 대미 수출이 조금 줄어든 상황, 그 포지션을 멕시코와 지금 캐나다가 많이 차지하고 있는 상황, 여기에 더해서 중국에 대한 어떤 대미 수출 같은 경우가 지금 멕시코와 캐나다의 어떤 경유로 들어간다는 어떤 그러한 의식으로 인해서 지금 멕시코와 캐나다가 먼저 좀 들어간 상황이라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중국과 지금 이 무역과 관련돼서 물밑 협상을 분명히 하고 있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 있고요. 뭐 그러한 부분들이 제가 볼 때는 현재 봤을 때 아이러니하게도 항생 테크라고 항생 종합 IT라는 지수를 보게 됐을 때 지금 거의 52주 신고가를 쓰면서 지금 상당히 좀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아이러니하게 1기보다는 2기 때가 오히려 좀 더 중국 증시에는 이런 부분이 선반영이 되는 부분들, 여기에 더해서 딥시크라는 어떻게 보면은 좀 가성비가 높은 LLM이 좀 발견이 되면서 오히려 중국 증시에 좀 새로운 제가 볼 때는 좀 바람이 분다라는 어떤 그런 좀 투자 의견이 나오면서 오히려 좀 관세와 관련된 부분에서 좀 역으로 좀 중국 테크주 관련된 종목들이 지금 신고가 흐름이 나오면서 오히려 좀 제가 볼 때는 관세와 관련된 부분에서 반대세를 보고 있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미국장에 상장되어 있는 ADR로 상장되어 있는 중국 기업들 주가가 좀 대부분 좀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지만 추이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이제 새벽 3시에 트럼프가 상호 관세 관련해가지고 세부 내용을 또 뉴스 컨퍼런스를 진행하면서 이야기를 또 내놓을 텐데요.
음.
저는 이제 궁금한 게 내일 또 새벽에 발표가 되다 보니까 우리 장 개장 전에 또 이 내용이 나오는 거잖아요.
네.
이사님께서는 우리 장 내일 상호 관세에 좀 어떻게 반응할 것으로 보시는지도 좀 궁금하거든요.
우리나라 시장을 좀 말씀을 드리면 최근에 어떻게 보면 월요일, 화요일 같은 경우 장전에 좀 어떻게 보면 관련된 얘기들이 좀 상당히 많이 나왔었습니다만, 양 시장 같은 경우 좀 그러한 부분을 좀 어느 정도 좀 소화해 내가면서 오히려 좀 상승세, 좀 빨간불을 켜고 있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러한 이면에는 좀 말씀 제가 드렸던 것처럼 오히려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은 보편 관세라기보다는 지금 말씀하셨던 상호 관세 관련된 부분들이 좀 더 긍정적으로 작용하지 않았나라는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트럼프 1기 때 같은 경우는 모든 품목에 지금 일괄 관세를 매기게 된다고 하면 지금 같은 경우는 나라별로 그리고 품목별로 여기에 따라서 좀 약간 맞춤형 좀 관세에 대한 부분을 좀 상당히 신경 쓰고 있는 부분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멕시코라든지 캐나다 관련된 부분에서 봤어도 좀 관세 관련된 부분을 좀 어떻게 보면은 협상의 카드로 쓴다는 점에서 봤을 때 확실히 좀 전체적으로 좀 어떻게 보면은 관세를 매긴다라는 어떤 그런 부분이라고 좀 생각이 들지 않는다는 점에서 봤을 때 좀 우리나라 증시 같은 경우는 오히려 1기 때보다는 2기 때 좀 그런 학습 효과에 대한 부분을 좀 보면서 좀 원만하게 상승하고 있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다만 좀 주의해야 될 것은 지난주 주말에 일본이 지금 이제 미국과 첫 협상을 좀 했었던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우리나라도 제가 볼 때는 대비해야 될 어떤 여러 가지 좀 항목들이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요. 그 가운데 이제 방위비와 관련된 부분들, 또 LNG 수입과 관련된 부분들이 제가 볼 때는 숙제로 남아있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이런 부분 같은 경우 우리나라 정부가 어떻게 좀 대응해야 될지에 대한 부분들을 한번 체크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약 3시간 뒤에 트럼프 대통령이 상호관세 관련해서 뉴스 컨퍼런스를 진행한다고 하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타이탄 파트너스 윤여민 이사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